오늘은 출애굽기 강해 10번째 원망이 아니라 기도로 반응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종종 당황스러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화장실에서 볼일을 다 봤는데 급하게 들어갔는데 휴지가 없는 경우입니다. 아주 당황스럽죠. 차에서 짐을 내리려고 트렁크를 열었다가 차키를 트렁크에 두고 닫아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위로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눌렸는데, 아시죠? 원래 올라가는 걸 눌렸는데 내려가게 되는, 내려가서 하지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지하 주차장에 차를 이제 찾으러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헤매다가 한참 지나고 나서야 아, 지하가 아니라 지상에 차를 주차했다라고 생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금 말씀드린 모든 당황스러운 일들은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일들입니다. 아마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 종종 일어날 것이고, 또 이거 말고도 당황스러운 일들이 여러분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생각하지 않았던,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면 여러분 당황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했는데 오히려 상황이 더 복잡해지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라고 하는 의문이 들면서 여러분 순간적으로 흔들리고 당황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모세가 바로 그런 상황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애굽에 왔습니다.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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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던 이 순종도 여러분 지난주 하나님 강권적으로 행하게 하셨죠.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고 형 아론을 만나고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백성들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이제 바로 앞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애굽을 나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만납니다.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바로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말을 들어야 하느냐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모세의 말을 거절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가혹한 노동을 시켰고 그 결과 백성들은 분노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조금 전까지만 해도 모든 것이 술술 잘 풀렸습니다. 당연히 바로와의 만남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형통하게 일이 진행될 것이다 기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으로 당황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그 답을 찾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든 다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1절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예배의 회복입니다. 단순히 노예에서 해방시켜주고 고된 노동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더 좋은 환경이나 풍요로운 삶을 주기 위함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예 생활을 한 400년을 지냈어요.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먹고 살기 바쁘고, 또 여러분, 노예가 무슨 자유가 있겠습니까? 예배 드리고 싶을 때 예배할 수 없습니다. 주인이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하면 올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생활이 전혀 안 되는 거죠. 신앙생활이 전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었고, 여러분, 그러한 생활이 반복되면서 이제는 그들의 삶에서 예배는 중요한 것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목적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하나님을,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주셨고 천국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공적인 예배를 시작으로 삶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전부입니다. 드리면 좋고 드리지 못하면 어쩔 수 없는 문제가 아니라 영적으로 죽고 사는 문제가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일주일에 하루, 여러분 주일, 오늘 이 예수 안 믿는 분들은 오늘 그냥 일요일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 뭐라 그러죠? 주일이라 그래요. 왜 주일입니까?
뭐라고요? 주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주일은요, 누가 중심이 되는 거죠? 주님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 추상적인 이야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 거죠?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코로나 시절을 지나고 난 다음에 교회에 참 안 좋은 그런 문화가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면요, 예배 현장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온라인 예배는 현장 예배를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현장에 올 수 없는 상황에서 온라인 예배를 활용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뭐 여행을 간다, 아니면 어디에 놀러 간다, 그러면 예배 안 드리는 게 뭔가 찜찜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거죠? 뭐라고요? 가면서. 그럼 그게 예배죠. 근데 예배지만 여러분, 제가 하나님이면 저는 안 받겠습니다. 뭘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그 어떤 예배의 형식을 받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요, 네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네 마음을 달라. 여러분 그 중심이 어떻게 예배가 중심이 될 수 있겠습니까? 놀러 가야겠는데, 여행을 가야겠는데, 아 주일이 딱 끼인 거예요 이게. 아 주일을 예배를 내가 안 드릴 수는 없고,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라도 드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부분에서 예배를, 여러분 한국 교회에 어떻게 보면요, 이 믿음의 유산이 뭐냐면요, 주일 성수입니다. 주일 성수. 주일 예배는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켰던 것이 이 믿음의 유산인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제가 그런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 중고등부 제가 그 사역하면서 시험 기간 되면 막 새벽기도 보내고 낮 예배 보내고, 그러니까 원래 드리는 예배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안 오는 거예요. 왜 안 오죠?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자신의 삶에 어떤 중요하고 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어떤 일들이 있을 때 그거를 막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님들이, 아니 목사님 뭐 주일 10시 예배, 보통 2시 예배 드리거든요. 그러면요 10시 예배 오는 거예요. 한 번도 안 오던 애가. 그럼 니 왜 10시 예배 왔냐? 무슨 기간이라고요? 시험 기간이에요. 2시 애매하다는 거예요. 아, 2시에 드리면은 애매해서 10시에 드리. 여러분, 그러니까 그 중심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했던 그 시간이 있으면요, 하나님 앞에 그 시간에 드리는 게 여러분, 그게 여러분 맞는 것이고, 여러분 옳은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시간을 막 바꾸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중고등부 그 담당을 하면서 얼마나 뭐라 했는지 모릅니다. 야, 믿음이 없으면 뭐라고요? 의리라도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 네가 딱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그럼 니 왜 바꾸냐? 그 10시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남은 시간에 네가 공부해가지고 뭘 얼마나 성적을 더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냐. 제가 중고등부 담당을 하면서 얼마나 아이들에게 그 이야기에 대해서 강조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일이 주의 날이고 주일은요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낮 예배에 오시는 것도 참 귀한 일인데 여러분 저녁 예배에도 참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적네요. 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주일은 무슨 날이라? 주의 날이다. 주일은 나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예배다. 예배 드리는 것을 정하고 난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세워나가는 게 이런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바로의 반응입니다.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여러분, 애굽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여호와라고 하는 신의 이름을 바로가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누구이기에라고 말하는 겁니다. 도대체 여호와가 어떤 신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리고 애굽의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바로 입장에서는 듣도 보지도 못한 히브리 민족의 신인 여호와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하는 이 바로의 교만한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출애굽의 과정 가운데 일어나게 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런 신이다라고 하는, 내가 이런 자다라고 하는 것을 여호와는 누구냐라고 하는 대답을 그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여러분 바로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바로와 같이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라고 말하는 사람과 문화와 조직과 공동체와 나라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을 억압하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이 바로의 교만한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세상을 향해 또 우리의 삶 속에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에 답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심판으로, 때로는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사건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결국 이 땅의 모든 권력과 문화와 가치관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된 날이 여러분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두려워하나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대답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 순간 여러분, 성격 급한 베드로가 항상 먼저 나섭니다. 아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전혀 베드로답지 않은 놀라운 신앙 고백을 예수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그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4대 성인 중 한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그저 훌륭한 성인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또 다른 분은 예수님을 문제 해결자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는 예수님을 복주는 분으로, 또 다른 분은 막 달라고 하면 막 주는, 그리고 교회 안에 막달라 마리아가 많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냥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베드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주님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를 몇 년 다녔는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어떻게 고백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고백 위에 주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십니다. 15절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아멘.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 바로는 즉시 이스라엘 백성의 감독과 기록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벽돌을 만들기 위한 재료인 집을 주지 말고 할당량은 그대로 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겠다라고 하는 말을 게으름이라고 하는 프레임을 씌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왜곡합니다. 그리고 일하기 싫어서 핑계를 댄다고 비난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일을 시켜서 하나님을 생각할 시간조차 없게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는 분주함입니다. 우리를 바쁘게 만듭니다. 일하느냐, 공부하느냐, 또 사람 만나느냐, 예배드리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영국의 한 신학자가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전략은 세 가지다라고 했습니다. 첫째, 바쁘게 하라. 둘째, 더 바쁘게 하라. 셋째, 가장 바쁘게 하라. 여러분, 사람이 너무 바쁘면 기도할 시간을 잃어버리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너무 바빠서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이게 우리의 핑계입니다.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라 너무 바빠서 더 기도하는 겁니다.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의 보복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적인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너무 힘들게 하루하루를 보냈는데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바로왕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바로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빨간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여러분, 이 구절의 원어를 보면 이 호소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치다, 절규하다, 부르짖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서 종종 하나님께 기도할 때 쓰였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황스러운 상황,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힘을 가진 바로에게 찾아가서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믿음 없는 인간적인 부르짖음에 여러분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당장에 바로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여러분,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바로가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비난과 원망의 화살을 모세에게 돌립니다. 모든 일의 책임이 모세와 아론에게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잘못한 모세와 아론을 심판해 주시기를 여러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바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지 미리 알고 있었고 그들도 동의한 상태입니다. 큰 은혜와 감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대로 일이 술술 풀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직접적인 어려움이 자신들에게 미치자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현실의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를 흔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때로는 여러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더 큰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실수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에게 권한이 있습니다. 그분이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움직이시기도 하고 여러분 멈추기도 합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21절, 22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자신을 향한 원망과 비난 앞에 여러분 모세도 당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향해서 이렇게 말할 줄은 몰랐거든요. 바로의 반응도 당황했는데 뭔가 쫙 해결될 것 같았는데 막히는 것을 보고 이게 무슨 일이지? 이런 마음을 먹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막힌 것 때문에 누구의 탓을 하고 있는가 하면 모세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모세가 할 말이 없겠습니까? 억울한 마음도 아마 분노도 있을 겁니다. 너희들이 동의하고 같은 마음을 먹고 여기까지 왔는데 왜 일이 안 되니까 모든 책임을 나에게 돌리냐? 여러분, 모세가 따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쏟아냅니다. 하나님, 왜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습니까? 라고 따지듯이 말합니다.
백성들은 이전보다 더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은 구원하지 않으신 것에 대해 불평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하는 말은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 순간은 마음이 시원해질지 모르겠지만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원망과 불평과 부정적인 생각만 더해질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말은 다릅니다. 내용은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요, 좀 뭔가 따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아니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아니 내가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어려워졌는데 하나님 어디 계시는 겁니까? 좀 불손하잖아요. 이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믿음의 반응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 순간 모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 아닌 거예요. 어떤 상황이라고 지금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게 뭐지? 여러분, 그것이 원망이든 불평이든 무엇이라더라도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미사 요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어떤 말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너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너무 여러분 체면 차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전에는 자녀와 이 그 아버지 또 부모님과의 어떤 사이가 좀 멀었는데 그래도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많이 가깝잖아요. 여러 이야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때로는 뭐 불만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막 불만을 얘기하고 그런 걸 제가 지금 선동하거나 조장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요, 기도는요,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겁니다. 아니 모세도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왜 나한테 여기, 나를 왜 여기 가라고 하셨습니까? 이 뭡니까? 이런 말입니다. 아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때문에 더 어려워졌는데 이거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내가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죠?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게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그게 기도가 아니라, 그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여러분, 존 스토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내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가장 교만한 고백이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모세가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권력자를 찾아가서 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달랐습니다. 백성들의 불평과 비난 앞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사람하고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당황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으로 반응하느냐, 아니면 모세처럼 기도로 반응하느냐. 원망은 우리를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지만 기도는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모세처럼 우리도 당황스러운 상황과 어려움 앞에 사람을 찾아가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믿음의 기도로 반응하는 우리 모든 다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